근데 그랬던 아내가 죽으니까 공자가 곡을 하는데 통곡을 해요. 근데 통곡하면 안 되거든요. 이건 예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공자가 더 북받쳐가지고 소리를 지르면서 그럼 내가 얘를 위해서 통곡하지 않으면 누굴 위해 통곡하겠느냐. 근데 그 이유가 이겁니다. 제가 이 문장을 저기 다시 번역해 놓고 나서도 이 이야기를 써 나가니까 저도 감정이 자꾸 이입이 되잖아요. 이 부분을 읽다가 저도 모르게 타이핑하다가 울었어요. 아내가 죽자 문인들이 후하게 장사를 지내려고 했다. 이거는 관곽을 다 쓴다는 얘기인데 그게 신분상 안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반대했죠. 아내가 이쁘지 않아서가 아니라 신분제상으로 안 되니까. 그런데 안 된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후하게 장사를 지냈어요. 그러니까 공자가 더 열받은 거예요. 왜? 아내는 나를 아버지처럼 대했는데 나는 아들처럼 대하지 못했다. 왜? 저 새끼들 때문에. 바로 얘들이 아내를 어떻게 대했는지를 눈으로 봤다는 얘기예요. 그 신분차별이라고 하는 걸. 자기가 조금 더 친척이라고 해서 잘해주고 아들처럼 대하는 모양새를 취하면 어떻게 됐겠어요? 더 구박하고 더했다는 거죠. 신분이 낮으니까. 그러니까 이 속에 들어있는 이런 얘기들을 보면은 논어 속에 등장하는 얘기들이 그냥 오늘날 소설 읽는 것과 같은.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아내는 요절했어요. 불쌍하게도 요절했지만 그 요절을 하기까지 과정에서 저렇게 처절한 삶만을 살았느냐? 그랬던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그의 깨달음이 바로 불사. 벼슬 하지 않아도 삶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안회 사후에 200년에 걸쳐서 중국 사회에서, 동아시아 사회에서 새로운 삶의 가능성이라고 하는 걸 개척하게 만들어줍니다. 바로 그 새로운 삶이라고 하는 게 뭐냐? 바로 프라이버시예요. 현대인의 용어로 따지면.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공자가 가장 뛰어난 제자들이라고 해서 거명했던 덕행, 언어, 정사, 문학 이 가운데서 이 언어 부분에 자공과 재하가 나란히, 그러니까 과가 같아요. 그러니까 재하에 대해서, 왜냐하면 학회 가보면요, 전공이 다른 학회에 가잖아요. 예를 들면 제가 동양철학으로 학위했지 않습니까? 서양철학 학회를 가면은 70 다 되신 원로학자 선생님들 저한테 존댓말 쓰면서 아, 김 박사 오늘 좋았어 하면서 막 칭찬해주고 막 들으려고 하고, 그리고 당신도 한 말씀 하려고 하고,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잘 돼요. 근데 같은 동양철학 전공자끼리 학회 가잖아요. 술 마실 때 얘기 안 해요. 토론 안 해요. 왜?
이거 지면은 안 돼요, 무조건. 논쟁에서 이겨야 돼요. 그리고 논문이 되게 훌륭해도 어떻게 됐든 간에 뭐 이렇게 삐집고 해가지고 단점을 지적하는 게 일이에요. 그래서 과가 같으면 <laughs> 인간적으로는 가까워도 이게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런 게 아닌 고대 사회에서 나라도 다르죠. 그러니 자공이 재하랑 사이가 안 좋았을 가능성, 지위로 보나 신분으로 보나 뭘로 보나 모든 걸 고려할 때 재하에 관한 그런 기록들이 나쁘게 남겨진 까닭은 바로 자공의 역할 때문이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이 사람보다도 더 안타까운 건 뭐냐면요. 바로 이들이에요. 또 자공하고 자로하고 이 사람들하고 근본적으로 달랐던 입장이 뭐냐? 공자는 정명론이 보여주는 것처럼 무조건 군주를 지지하는 사람이에요. 군주가 나쁘더라도 바로 잡아야 되지 군주를 까면 안 된다. 왕당파에 해당하는 사람이죠. 이들이 전부 다 재하까지 왕당파였어요. 그럼 이 사람은 누구냐? 이 사람은 누구냐? 염구 누구냐? 전부 계씨 밑에서 벼슬했던 사람들이에요. 달리 말하면 이 사람들은 여당이고 여당 지지자였어요. 아주 그 여소야대의 국면에서 여당 지지자였고 여기는 야당 지지자인데 엄청난 거대 야당, 정권을 다 휘젓는 야당, 이런 위치에 있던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이들이 갈등과 대립을 보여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이런 것들을 논어를 읽을 때 고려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학자들끼리 얘기할 때는 다 얘기를 하고 자서전 같은 공자의 전기 같은 데 보면 그런 얘기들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이 문장을 읽어보면은 이게 피눈물 나는 얘기예요. 자, 예를 회복하는 것, 나를 이기고, 이때 나를 이긴다라고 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친분이 천하다고 나를 놀리는 사람들에 대한 반항심, 적개심을 누르는 게 나를 이기는 거예요. 얘가 뭡니까? 누군가가 나한테 술 먹다가 싹 엎어서 흘렸어요. 그럴 때 야이 이러죠? 그런데 예를 차리는 사람은 이러시면 안 되죠 하면서 <laughs> 부드럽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고상한 거고 품위가 있는 거고, 쉽게 얘기를 하자면. 그런데 고대 중국에서 예라고 하는 것은 바로 군자에 해당되는 계급의 신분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들을 다른 신분에 있는 사람들과 구별짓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에티켓, 예의범절 이런 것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는 4계급 이상에게만 적용되고 나머지 백성들은 그냥 법으로 다스리는 거예요. 그런 것들 따져본다면, 그런데 공자는 안회에게 예를 철두철미하게 강조했습니다. 왜? 보세요. 얘가 아니면 보지 말고, 얘가 아니면 듣지 말고, 얘가 아니면 말하지 말고, 얘가 아니면 움직이지 말아라. 일거수일투족, 말, 행동들을 전부 다 예에 맞추어라. 완벽하게 체현해라. 이게 뭐냐? 바로 이게 제가 이 책을 쓸 당시에 다른 학교, 어떤 학교에서 다문화윤리라고 하는 수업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에 외국 학자가 쓴 얘기 가운데 미국이 흑인 차별이 여전히 심하지 않습니까? 지금 점점 세지고 있고 대통령이 조장하고 있고. 그런데 한 흑인 작가가 유력한 어떤 주간지인지 뭐에 기고한 글을 저자가 인용한 거를 읽었는데 그 사람이 태어나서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자기 지역의 대학을 나왔기 때문에 한 번도 자신이 흑인이라고 하는 거를 의식을 해본 적이 없대요. 근데 그 글을 쓰고 있는 사람은 굉장히 유명한 작가예요. 성공한 다음에 쓴 거죠. 그러니까 그런 유력한 지면에다가 글을 쓴 건데, 근데 이 사람이 대학원을 진학을 했는데 어디로 갔느냐? 아이비리그 명문이 있는 데로 간 거예요. 당연히 거주지를 옮겼죠. 그리고 이제 학교도 옮겼으니까 딱 등교를 하려고 처음 나왔는데 맞은편에서 걸어 들어오는 백인들이, 백인 거주 지역이니까 자기를 보자마자 전부 다 눈을 피하고 굉장히 조심조심 경계하면서 도망가듯이 간다는 거예요. 자기는 그 순간 처음으로 자기가 내가 흑인이었구나라고 하는 거를 깨달았답니다. 너무나 충격이었대요. 너무나 충격이었대요. 근데 학교까지 가려면 그 길을 안 거쳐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 날부터는 어떻게 하지? 이 불편한 상황을 어떻게 모면하지 해가지고 이 사람이 개발한 게 자기가 휘파람 부는 게 자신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거기를 지나갈 때마다 휘파람을 불었대요. 그것도 클래식을. 그러면서 인용을 해요. 누나들이 너의 휘파람 소리는 거의 환상적일 정도로 뛰어났다. 그러니까 자기가 굉장히 잘 불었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 그런데 그 거리를 지나가면서 휘파람을 불면서 지나가기 시작한 때부터 상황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처음에 자기랑 눈이 마주쳤던 사람이 처음에 딱 보고 경계를 하다가 클래식을 휘파람으로 불고 있는 백인은 교양 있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했을 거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Hi.
하고 인사를 하더라는 거예요. 백인들끼리 하듯이. 그리고 나서 이걸 인용한 다음에 저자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이거를 패스, 동화되었다 라고 번역을 하거든요. 즉 피부색은 흑인이지만 백인 사회에 동화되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너의 신분이 비천하지만 그 어떤 귀족보다 네가 완벽하게 예를 구현한다면, 여기 나오잖아요. 네가 네 자신 그 감정들을 이겨내고 철저하게 예에 맞추어서 행동한다면 세상 사람이 모두 인에 귀의할 거다. 너를 함부로 하지 않을 거다. 그렇죠? 개념적으로 읽지 말고 그 사람 상황과 처지에 따라서 읽어나가면 왜 자공에게는 그렇게 말하고 자로에게는 이렇게 말하고 안회에게는 이렇게 말했을까? 이게 철학적 개념들을 가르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삶에 대한 처방과 지침을 내려주었던 것이다. 이 때문에 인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굉장히 광범위하고 포괄적인 의미를 갖게 된 거다. 자, 그런데 이 안회가 그런 과정을 통해서 예를 익혀서 벼슬에 나아가는 걸 추구했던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되느냐. 장자에는 이런 얘기들이 여러 차례 나와요. 너 집 찢어지게 가난하고 신분도 비천하니 벼슬을 해보는 게 어떠냐. 그러니까 저는 벼슬을 원치 않습니다. 굶어 죽지 않고 옷 입고 살 수 있습니다. 게다가 거문고를 타면서 스스로 즐겁게 할 수 있고 선생님에게 배운 도로 스스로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즐거울 낙자가 나옵니다. 이 즐거움은요, 정치에 나아가서 군주를 도우면서 출세하는 즐거움이 아니에요. 성공으로부터 오는 즐거움이 아니라 나만이 누릴 수 있는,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오늘날 행복이라고 부릅니다. 바로 이 얘기가 장자 계열의 사상가에서 똑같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칭찬을 해요. 자, 그런데 그러면 도대체 그 이야기를 장자라고 하는 사람으로 어떻게 건너갔느냐? 제가 책을 쓰면서 이 사람을 발견한 게 저한테는 가장 중요한 발견 가운데 하나였는데, 원헌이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는데 이 사람도 나중에 자공하고 싸우고 떠나요. 근데 그 나라가 어디냐? 장자가 태어난 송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 공자학단에 있었던 이야기를 장자가 어떻게 알게 되었느냐라고 하는 가교 역할을 한 사람이 이 사람의 가능성이 높아요. 노나라에 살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자, 근데 그 이야기가 재밌어요. 원헌이 노나라에 살고 있는데 그 집은 상하 사방이 10척밖에 되지 않고 지붕은 푸른 풀로 이었고 쑥풀을 엮어서 방문을 만들고 뽕나무 가지를 깎아서 지도리 삼고 밑빠진 항아리를 창으로 삼은 방음. 이게 집이에요. 뭐예요 이게? 그냥 움막이죠. 거지집이에요. 게다가 이게 비가 오면은 축축하게 새가지고 거기가 무슨 뭐 지금처럼 조선처럼 구들장 놓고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흙바닥이거든요. 거기다 집 깔고 사는 그런 수준이에요. 집입니까? 그런데 거기에 자공이 찾아와요. 아, 이들이 자공을 되게 싫어했구나라고 하는 게 보이죠. 마차를 타고. 이 마차가 지금으로 따지면 체어맨쯤 되겠죠. 장관쯤이 타는 거니까. 거기다가 감색 속옷, 지금 말로 번역하면은 이 보라색 귀족들이 없는 최고급 그런 거겠죠. 찾아왔는데 이 마차가 너무 커가지고 골목길로 못 들어가요. 얼마나 후진 동네라고 하는 걸 보여줘요. 근데 보니까 머리에 자작나무 껍질로 만든 갓을 쓰고 뒤꿈치도 없는 신을 신고, 그러니까 이게 거의 너덜너덜해졌다는 얘기죠. 명아주 지팡이, 명아주 뭔지 아시죠? 널린 게 명아주 풀 아닙니까? 마중을 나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병들었느냐라고 하니까 원헌이 재물이 없는 건 가난하다고 하고 도를 배우고서도 실천하지 못하는 것을 병들었다고 한다. 나는 가난한 거고 네가 병든 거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공이 부끄러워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게 얘기를 하죠. 결국 명성 얻기 바래서 네가 그렇게 행동하고 친구 사귀어가지고 칭찬 듣기 위해서 공부하고 남 가르치면서 결국 네 실익 챙기고 인의를 표방하지만 실제로는 나쁜 짓 하면서 엄청난 떼돈 벌고 나는 그렇게 못 산다. 이 원헌이 한 얘기입니다. 근데 이 얘기가 논어에도 어떻게 나오느냐. 원헌이 집안 집사가 돼요. 그럼 당연히 월급을 줘야죠. 학교 규모가 있으니까. 근데 안 받으려 그래요. 이들은 이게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공자가 억지로 주면서 사양하지 마라, 받아라. 근데 네가 안 쓰려면 마을 사람들에게 나눠줘라. 바로 이들의 정신이었던 것 같아요. 달리 말하면 유학자들이 청백리 정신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논어 자체에 등장하는 인물들만을 가지고 보면은 자공, 자로, 염구 그런 거 없었어요. 그럼 그 정신은 누구로부터 온 거냐? 바로 안회, 원헌 이런 사람들로부터 유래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사람이 뭘 얘기하느냐? 다른 사람들은 인 얘기하고 의 얘기하는데 부끄러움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조금 전에 자공을 부끄럽게 만들었잖아요. 나라에 도가 있을 때 녹봉 타먹고 나라에 도가 없는데도 녹봉을 타먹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다.
이 말을 원헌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정권이든 어떤 군주든 상관없이 그 밑에서 승승장구하는 사람이 출중하고 능력이 뛰어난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원칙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선비가 아니란 얘기죠. 바로 그런 방식의 정신을 이야기했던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공자가 북돋는 게 아니라 야, 너 그래서 세상 어떻게 살래? 하면서 걱정을 합니다. 자, 그런데 바로 장자도 마찬가지예요. 장자에 관한 일화가 바로 장자가 여기저기 기운 자리가 많은 헐렁한 베옷 입고 삼줄로 이리저리 묶은 신발 신고 위나라 왕을 만나 지나가요. 만난 게 아니에요. 맹자는 만나잖아요. 공자도 만나고. 근데 이 사람은 만나서 유세할 만큼의 끈도 없어요. 근데 하필이면은 위나라 왕이 알아보고 아니 선생은 어찌 이렇게 고달파 보입니까? 이렇게 없어 보입니까? 하니까 가난한 거지 고달픈 게 아닙니다. 선비가 도덕을 시행하지 못하는 게 고달픈 거지 저는 그냥 돈 없어서 가난한 것일 뿐입니다. 라고 하면서 뒷얘기를 붙이는데 때를 만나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군주를 비난하는 거예요. 때를 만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능력을 발휘할 때가 오지 않았다. 이 뜻이 아니라요. 나같이 능력 있는 자를 알아보지 못하는 니들이란 뜻입니다. 이게 안회, 자로, 아니 자고, 저기 원헌 이들로 이어지는 모습들이죠. 자, 이런 얘기들 장황하게 하는 까닭은 논어를 새롭게 읽는다라고 하는 차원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우리가 읽었던 논어의 내용과는 다분히 다르죠. 이렇게 해서 보여지는 모습은 바로 이겁니다. 성인 공자가 아니라 공자가 위대한 성인이기 때문에 위대했다가 아니라 이런 사람들을 자기의 둥지 안에 끌어들였고 이들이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점에서는 공자가 분명히 훌륭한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실제로 공자라고 하는 사람의 삶을 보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아니, 생각해 보세요. 54세 때부터 14년 동안 천하를 돌아다니면서 생고생은 다 하고 만년에 간신히 죽을 때가 돼가지고 이제 들어와도 돼 해가지고 들어와서 하다가 불우하게 죽어갔습니다. 그가 죽은 뒤에 그의 이름이 성인으로 격상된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그가 인의를 얘기를 했고 황제들이 떠받들고 이게 진짜 공자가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냐? 그게 아니라 그는 비록 신분제 사회에 살았지만 신분을 초월해서 제자들을 받아들였고 그들에게 인간적인 감동을 주었고 자신도 그들과 더불어서 즐거움을 느끼면서 한 세상을 살다가 갔을 뿐이죠. 바로 그 모습. 사회에 어둡고 박탈당하고 차별당했던 사람들 가까이 그가 있었다라고 하는 이 모습이 지금 우리들에게 더 중요한 것이 아닐까. 인문학이요, 성공한 사람들이 퀴즈 대회 나가서 상금 타먹는 그 인문학이 아니라 자기 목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대신 이야기해 주는 거. 깊이 있는 개념을 만들어내는 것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누구도 말하지 못하는 것을 대신 말해주는 인문학이 필요하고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는 고전을 읽을 때도 성인 되고 싶은 마음도 없으면서 성인이 어쩌고, 군자가 되고 싶은 마음도 없으면서 군자 어쩌고 그 개념 따지고 하는 이것보다 공자가 어떤 사람들에게 공감을 했고 어떤 사람들에게 아픔을 함께 하려고 했는지, 그들은 분명히 굉장히 우울하고 고독한 삶을 살았지만 그 죽음의 끝에서 자기의 인생을, 자기의 삶을 그나마 즐길 수 있다라고 하는 새로운 이야기들을 만들어내면서 죽어왔고요. 그 후대의 학자들은 그 덕분에 군주 밑에 나아가서 사는 것만 최고의 삶이 아니야. 군주가 없어도, 군주 곁에 나아가지 않아도 내 인생은 내가 누리고 내가 즐기는 삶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장자와 같은 사상가를 통해서 만들어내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가 군주와 신하 사이의 관계도 아니고 아버지와 자식 사이의 관계도 아니고 모두가 친구처럼 살아갈 수 있는 세계가 결국은 이런 우울함과 고독을 끌어내는 진짜 처방이다. 그 말을 현대어로 하면은 평등입니다. 지난 15년 동안 한국 사회에서 사라진 단어가 평등이기도 해요. 그런데 좋은 건 작년부터 그리고 올해 들어와서 요즘에 평등이라고 하는 단어가 자주 쓰이고 자주 보이고 자주 들리기 시작해요. 그들이 갖지 못한 것들을 우리는 많이 갖고 있고 이제는 우리가 이걸 지켜야 되고 더 확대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바로 그게 우울함과 고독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것이기도 하고 내 삶이 무너졌을 때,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내 삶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것도 아닌가. 공자가 그런 사람들에게 공감을 느꼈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 사회의 그런 사람들에게 공감하고 함께하는 부분을 조금이라도 가질 때 우리 사회는 장자가 이야기하는 그런 강호와 같은 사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치겠습니다.